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일 금요일 새벽기도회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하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에게 위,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왜 인간이 되셨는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왜 오셨는가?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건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처음 들었던 사람들, 또 아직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 이런 분들에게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천사보다 뛰어나신 예수님께서 왜 인간이 되셨는가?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러한 질문에 답을 하는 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게 어떻게 그게 가능했는가, 이것과 왜 그렇게 되셨는가, 두 가지 질문은 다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가, 이건 우리가 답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답할 수 있는 건 왜 그렇게 하셨는가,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더 분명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오 절부터 끝까지의 내용을 보고 그 다음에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을 보는 것이 이해에 좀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내용을 보면은 그렇습니다. 이, 특별히 이제 육 절 내용을 보면 중반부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시편 팔 편의 내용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정말 보잘것없는 인간들을 어쩌면 그렇게 사랑하시고 돌보시는가. 시편 저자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여기에 적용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격 없는 인간들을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칠 절 이후에 나와 있습니다. 그를, 칠 절, 그를, 그러니까 예수님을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인간의 몸을 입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아, 그렇게 낮은 인간의 몸으로 왜 오셨는가? 팔 절, 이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또 구 절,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음으로 영광과 존귀로 관쓰신 예수님을 보셨다. 예수님을 보니까 아, 이제 알겠다. 이것은 구 절 마지막 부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신 이유, 예수님께서 천사들보다도 잠시 못한 존재가 되신 이유, 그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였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시기 위해 이러한 모습, 모습으로 오셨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떠한 일이, 일이 일어났는가? 십 절 후반부를 보면 그들의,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다. 구원의 창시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게 예수님이 인간의 몸이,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였습니다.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이 인간이 되시는 것, 천사들보다도 못한 존재가 되신 것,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십일 절 후반부를 보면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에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인간과 같은 존재로 되는 것, 이걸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십사 절 후반, 중반부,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즉 인간의 모, 모습으로 오신 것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였다. 또한 십오 절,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사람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다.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이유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몸으로 죽음을 맛보고 그 죽음을 이기시고 그로 말미암아 죽음의 권세로부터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였다. 이게 예수님이 연약한 인간의 몸으로 오신 이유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칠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십칠 절 후반부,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다. 구약 성경을 보면 제사장의 역할이 그런 거였죠. 대제사장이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이 그런 일이었죠. 그 마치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사람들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십팔 절에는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그가, 즉 예수님이 시험받아 고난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제사를 드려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다 경험하셨다. 모든 시험과 고난을 다 겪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다. 더 잘 도와주실 수 있다. 마치 이런 거죠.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을 어떤 사람이 어깨를 이제 이렇게 토닥여 주면서 야, 힘내. 나도 해봤는데, 나도 겪어봤는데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해 준다면 좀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내가 겪는 고난, 내가 겪는 어려움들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 이야기해 주는 것보다는 그 일을 겪었고 잘 이겨낸 그러한 사람이 나를 격려해 준다면 그게 격려가 되고 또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 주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너무나 동떨어져 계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 겪는 어려움들, 육신의 고통, 또 심리적인 어려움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은 나와 너무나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겪는 어려움을 모르시면서 한마디 던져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나와 똑같은 고난을 겪으셨지만, 나와 똑같은 연약함을 겪으셨지만 그 어려움을 이겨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경험이 바로 하나님의 권면이자 위로입니다. 하나님이 왜 인간이 되셨는가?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고난과 연약함을 위로하시기 위해 인간이 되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이야기들을 한 이후에 다시 일 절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에 잘 붙어 있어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삼 절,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그 십자가의 고난을 대신 감당하셨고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고난들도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이러한 엄청난 구원의 이야기, 이것들을 등한히 여긴다면 우리가 그 보응을 피할 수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신 그 엄청난 이야기를 우리가 잘 기억하고 살아가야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다. 이 땅에서 겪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살아갈 수 있다. 구원을 찬양하는 삶, 다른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희생하는 삶, 그렇게 예수님을 본받는 삶, 이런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 굳건히 서서 주님의 위로하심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묵상하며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는 마음으로, 결단하는 마음으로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모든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러므로 나를 죽음으로부터 살려주셨고, 그러므로 내가 겪는 모든 고난과 시험으로부터 건져주시며 도와주시는 그 모든 은혜, 위로해 주시며 격려해 주시는 그 모든 하나님의 긍휼을 찬양합니다. 그것을 의지하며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고, 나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희생하며 위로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핏값 주고 사신 그 모든 은혜를 더욱 기억하며 그 구원의 기쁨으로 살아가며 그 구원의 소식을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 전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오직 주님께서 이 땅의 주인 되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이 땅을 다스려 주옵소서. 또한 이 땅의 교회들이 빛과 소금의 사명을 더욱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세계와 열방의 주인 되어 주신 하나님께서 전염병과 자연재해와 전쟁과 기근과 정치 경제적인 혼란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특별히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우리의 선교사님들을 통해 오늘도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회복시키는 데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컴패션을 통해 우리와 연결된 아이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믿음 가운데 양육하여 주옵소서. 군에 가 있는 우리의 아들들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멀리 출타 중인 성도들, 가족들과 떨어져 생활하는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학을 준비 중인 학생들, 취업을 준비, 준비 중인 청년들, 결혼을 준비 중인 청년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시며 그 모든 길들 가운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비전을 삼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몸과 마음이 연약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여러 가지 굴곡을 겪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문제들을 풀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사랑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돌보심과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